잘 갔다 와. 공화국이 어떤 곳인지 우리한테도 꼭 알려줘야 해.
선물은 안 사와도 돼.
비공정을 타면 무슨 기분인지 꼭 말해줘. 알았지?
이건 여관에서 가져온 음식이야. 배고프지 말라고 챙겨뒀어.
고마워. 어, 어 그런데 블랙레이즌 맛 쿠키가 안 보이네?
그러게. 아까부터 안 보이던데 어디 갔나?
아, 이제 출발할 건가 봐. 용감한 쿠키, 잘 다녀와.
응, 건강하게 잘 있어야 돼.
잘 가! 소울잼 연구 잘하고 와야 돼!
무슨 일이 있어도 소울잼을 안전하게 지켜야 한다!
쿠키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 힘내주세요. 그리고 무사히 다녀오셔야 해요.
다들 환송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울잼은 너무 걱정 마십시오. 소중하게 맡겨주신 힘을 제대로 연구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휘낭시에 맛 쿠키, 그럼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우와, 새들이 비공정 밑에서 날고 있어. 헉, 열기구를 탔을 때보다 훨씬 높게 날 수 있구나. 우와, 저 구름 좀 봐.
치, 겨우 이런 것에 설레하기는.
<laughs> 저것 봐! 바닐라 왕국이 엄청 조그맣게 보인다.
우와! 뭘 그렇게 봐. 그 커다란 왕국이 저 정도로 보이다니 신기하긴 하잖아.
에스프레소맛 쿠키, 왜 그렇게 긴장하는 건가? 공화국에 오랜만에 돌아가는데 신나지 않아?
속이 편해서 좋겠군요. 앞으로 공화국에 도착하게 되면 벌어질 만한 여러 가지 일들의 가능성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뭐가 걱정이야. 모두들 임무를 완수하고 온 우리를 반겨줄 텐데. 오랜만에 귀향인데 즐거운 일만 가득 일어나지 않겠어?
음, 노력은 해보죠.
휘낭시에 맛 쿠키, 속도를 조금 올리도록 하죠. 도착 시간을 앞당기는 게 좋겠습니다.
네, 집정관님.
이번 일은 공화국의 변혁과 개혁을 위한 크나큰 도약이 될 거다. 내가 꿈꾸던 세상이 이제 머지않았다.